페스티벌을 축하하기 위해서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가 될 때마다 여러분 큰 그리고 따뜻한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소개 올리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경상북도 의회 배한철 의장님 소개 올립니다. 계속해서 오늘 가장 멀리서 오신 분 가운데 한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힌다 야파 아베 와르다나 스리랑카 국회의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경상북도 시장 군수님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죠. 먼저 김장호 구미시장님 소개 올립니다. 역시 두 번째로 더 멀리서 오지 않았을까. 남한권 울릉 군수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김호섭 구미시 부시장님을 소개드립니다. 백승모 문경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원철 고령 부군수님 소개드립니다. 서한교 성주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안주찬 구미시의회 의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이어서 최외출 영남대학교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laughs> 영남대 우리 학생들의 파워가 상당한데요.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김종복 새마을중앙협의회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의회 최태림 행정보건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상북도의회에서 많이들 와주셨습니다. 우리 의원님들을 비롯해서 오신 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일어나 주시죠. 네, 좀 주저하신 것 같은데 걸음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행정보건복지위원회 김일수 의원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독도수호특별위원회 허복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화환경위원회 김용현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이종평 경상북도 새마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한상은 보병 제54단 120 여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분을 같이 좀 호명드리고 소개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조성현 새마을협의회장님, 김옥순 새마을부녀회장님, 이소홍 새마을직장공장회장님, 김성환 새마을문고회장님 같이 일어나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앞서 이제 제가 스리랑카 국회의장님 소개드렸는데 오늘 사모님, 배우자분도 함께 오셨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하고 그 누구보다 정말 애 많이 쓰셨을 것 같습니다. 이승종 새마을재단 대표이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그 밖에도 오늘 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계신, 어찌 보면 초록색으로 오늘 또 단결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오늘의 주인공분들, 새마을 정신을 계승 발전시킬 분들 바로 여러분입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다음.